자, 오늘은 내돈내산 리뷰 강원도 평창에 놀러가서 너무 맛있게 먹은 한우를 알려드릴게요. 사장님 아버님께서 강원도 정선에서 직접 축사를 운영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한우의 가장 윗등심을 잘라주고 있고요. 지금 등심 새우살 크기 보이시죠? 등심의 절반이 새우살입니다. 엄청 커요, 엄청. 와, 보이시죠? 예, 강원도 돼지 삼겹살도 상당히 좋고요. 목살 두 덩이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런 한우는 숯불에 구워 먹어야 되는데 어린아이들이 있어서 집에서 어쩔 수 없이 불판에 구워 먹습니다. 이건 한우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만 고기 질이 너무 좋아서 진짜 맛있게 먹었답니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위치한 도향정육점 꼭 추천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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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드셔보세요.